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오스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위아래로 어느 정도의 출렁임은 보여지고 있지만 빠진다던가 올라가는 모습이 아직까지는 안 보여지고 있죠. 한데 여기에 나오고 있는 여러 가지 뉴스를 보시게 된다면은 야, 이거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떠한 부분 때문에 네, 제가 계속해서 가족방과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핵심 하나씩 다뤄보도록 할게요. 들어보시고 여러분 도움되면은 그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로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께서 소소하게나마 수익을 좀 가져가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떤 내역이 있었냐? 6월 25일 일요일 오후 7시 26분에 그래스톨 코인 여러분들께 470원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 하루 정도 지난 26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530원 그 이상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져 최소 저와 함께 하셨다면 1천만 원 정도를 운영을 하셨다면 120만 원 정도의 수익을, 2천만 원 정도를 운영하셨다면 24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이 그래스톨 코인을 본 이유 자체가 이 코인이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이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들 지금 어떻죠? 캐시도 그렇고 골드도 그렇고 SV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급등이 최근에 보여줬었죠. 그런데 그래스톨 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네임드 코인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상대적으로 그들보다 올라가는 힘이 약했습니다. 그런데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은 고래들이요, 계속해서 매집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힘이 남아있는데 호재까지 있다? 이걸 안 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이게 이런 식으로 결과로 연결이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환매 시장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보여지는 만큼 이 다음 종목 기회가 있을 때 꼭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스톨 코인 다음 종목 기회 한번 같이 잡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다음 종목 기회 잡을 수 있는 종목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오는 뉴스부터 한번 봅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다? 이오스는 그냥 미래를 EVM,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더리움에서 나오는 소식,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최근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조정이 조금 나왔죠. 그런데 이거 결국엔 또 개미들만 매도를 했나 봅니다. 지금 스테이킹 자금이 대규모로 오늘 실시간으로 유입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고래들은 현재 가격이 가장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이 순간에도 매집을 계속해서 진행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1시간 전에 바이낸스에서 6,952개의 이더리움 매집이 있었다라는 내용도 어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staking도 staking인데 시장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돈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우린 이걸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물론 약간의 출렁임은 있겠지만 이런 것들 자체가 고래들은 상승을 준비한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개미들처럼 지금 매도하는 게 아니라 고래들처럼 생각을 하고 이러한 내용 나오게 된다면 이것만으로도 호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상 노려보면 괜찮겠구나. 약간의 흔들림, 이거는 결국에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매도가 아니라 홀딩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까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구나. 그럼 여러분들 일단 매도는 뭐다? 머리에서 지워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현재의 위치에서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 내용 좋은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약간 빠진다라고 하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수량을 증가시켜야 될 필요가 있는 게 현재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오스 재단 같은 경우에도 이 흐름을 어떻게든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어떠한 걸 하고 있냐면은, 자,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 이오스 커뮤니티 있죠. 이게 이오스가 한번 소송이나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많이 꺾이거나 아니면 활성화율이 많이 내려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최근에 이오스 커뮤니티의 활성화를 높이고 관심을 키우고 그리고 투자자들을 훨씬 더 많이 끌어모으기 위한 재단 공식적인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야, 이거 시장 사람들 이렇게 어느 정도 끌고 오는 모습만 보여지게 되더라도 호재에 호재가 연결되면서 보다 올라가겠구나. 그러면 이거 보여지는 순간까지는 그냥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뭐다? 매도는 머리에서 절대 지워야 된다. 그럼 지금 매도하고 있는 건 결국에 개미들 뿐이다라는 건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언제까지 개미 행동하겠습니까? 우리는 이제부터는 고래 행동하면서 고래의 심리로 움직이면서 고래와 함께 이 상승의 수익률을 노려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래 행동을 혼자서 하기 힘들다. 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고래 행동 함께 여러분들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고래 행동 숫자 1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보시는 거 한번 보세요. 저와 함께 공부를 계속해서 하면서 끊임없이 발전하니 수익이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100% 10개 들어가면 10종목 다 이런 수익을 맛본다? 그건 아닙니다. 그게 가능하다면 사기꾼이죠. 하지만 공부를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리턴을 올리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러한 수익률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럴 때 5에서 10% 정도를 마이너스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거 하나에서 두 번 정도의 수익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그때부터는 손실에 대한 걱정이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보세요. 이렇게 50%의 수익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고 오늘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께서 수익 축하한다 막 따봉을 올리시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거 하나 먹으면 걱정이 되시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이외의 분들도 지금 수익 인증샷 올려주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가 있긴 합니다만 압도적으로 수익이 많죠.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들어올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바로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래야 나랑 잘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체크하시고 괜찮다, 한번 쭉 연결해서 보고 싶다 하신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런 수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으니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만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카톡방에 여러분들을 한 분씩 직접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